종합반을 수강하시게 되면 단순히 강의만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수험 과정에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그래서 사소한 질문, 작은 고민 하나라도 빠르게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소통 창구를 마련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학습 시간을 절약해 드리고 최단 기간에 합격할 수 있는 나무경영 아카데미만의 검증된 관리 노하우를 소개해 드립니다. 나무경영 아카데미는 수강생 여러분들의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밀착 관리를 위해 지도교수 및 담임조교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종합반을 신청하게 되면 모든 수강생분들은 종합반 선생님들로 구성된 지도교수 중 희망하는 지도교수를 선택하고 이에 따라 각 지도교수별로 담임조교가 배정됩니다. 담임조교는 각 지도교수들의 관리 방침과 관리 기준에 따라 엄격한 면접을 통해 선발됩니다. 1차 합격생이나 유예생이 아닌 나무경영 아카데미 종합반 과정을 통해 최종 합격한 합격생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지도교수는 종합반 안에서 전체 반 모임, 조별 모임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학습에 대한 전반적인 상담을 진행합니다. 엄격한 선발 기준을 통해 선발된 담임조교들은 1대1 의무 상담 및 수시 상담, 출결 관리, 모의고사 성적 관리 등을 통해서 수강생들을 개별적으로 지도 관리합니다. 상담 결과는 주기적으로 지도교수에게 전달되어서 지도교수는 상담 결과를 통해 상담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학생들과 별도의 추가 상담을 진행하게 됩니다. 담임조교들은 각 과목별 전문가로서 과목 상담의 역할도 같이 진행하게 됩니다. 전 과목의 과목별 담당 조교가 운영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학습에 대한 질문이나 어려운 부분이 있을 경우에는 과목별 담당 조교를 통해 빠르게 해결해서 막힘없이 진도를 나갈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과목별 조교로서의 역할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종합반 과정 안에서 과목별로 개강되는 시점에 맞춰 수강생분들에게 유용한 학습 방법들을 안내해드립니다. 과목에 대한 특징 및 공부에 대한 팁 등 여러분들이 학습함에 있어서 범할 수 있는 시행착오를 최소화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종합반 기간 중 2회에 걸쳐 진행되는 식사 모임은 수험생들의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고 수험 생활에 대한 전반적인 조언, 학습 고민 상담 등 서로의 고민들을 털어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합니다. 또한 지도교수 반 안에서는 작은 조를 배정해서 여러분들이 학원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며 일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기 위한 생활 스터디를 적극 권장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진도별 모의고사는 일주일 동안 집중해서 학습한 내용을 점검해보는 시간으로 과목별로 매주 진행됩니다. 또한 한 주간의 학습에 대한 본인의 학습량을 체크할 수 있으며 문제풀이를 통해서 실전 감각을 같이 키울 수 있습니다. 모의고사 방식은 각 과정별 특징에 맞게 실제 시험과 동일한 방식으로 객관식 모의고사와 주관식 모의고사로 진행하게 됩니다.
먼저 객관식 모의고사는 실제 시험과 동일한 방식의 OMR 답안지로 진행하게 되는데요. 종합반 기간 동안 꾸준한 마킹 연습과 더불어 실제 시험과 같은 분위기에서 모의고사를 진행하다 보면 나중에 실제 시험에서의 실수와 긴장을 많이 줄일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모의고사 뒤에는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요. 바로 석차와 평균, 문항별 정답률, 점수 분포표 등입니다. 이를 통해서 종합반 안에서 자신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관식 모의고사는 실제 답안지에 답안을 작성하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시험이 끝나면 전문 채점단이 답안지를 직접 채점해서 다시 돌려드리기 때문에 자신의 실력을 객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험이 종료된 이후에는 석차와 전문 채점단의 채점 후기, 성적 우수자가 작성한 모범 답안을 제공하기 때문에 시험 이후의 복습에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진도별 모의고사의 성적은 지도교수 및 담임조교의 상담 자료로 유용하게 활용됩니다. 매월 마지막 주에는 성적 및 출결 관리 데이터를 종합반 성취도 평가표로 전달되며 성취도 평가표는 본인의 수험 생활에 지속적인 자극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느슨해지기 쉬운 종합반 생활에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자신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자 합격자들이 가장 많이 추천하는 진도별 모의고사, 여러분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회계사, 세무사 시험 준비 기간은 마라톤에 비유하곤 합니다. 그만큼 장기간 동안 꾸준한 노력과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종합반의 경우도 단기간에 종료되는 과정이 아닌 최소 4, 5개월을 꾸준히 학습하는 과정으로 효과적으로 과정을 마치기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나무경영 아카데미에서는 매일매일 여러분에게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 학습 태도의 가장 기본이 되는 출결 관리를 지문 인식으로 체크하고 있으며 지각과 결석이 많아지면 담임조교의 강력한 압박으로 여러분의 수험 생활이 느슨해지지 않도록 관리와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수업 시간에 모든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소화하기란 어려운 일입니다. 학습 내용 중에도 쉽게 이해되는 부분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무슨 말인지 도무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기 마련인데요. 이러한 부분의 강의 내용을 각 과목 선생님들께서 선별하셔서 당일 배운 내용은 당일에 바로 소화할 수 있도록 오후 또는 저녁에 스크린 강의실에서 영상 강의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종합반 생활 중에 개인적인 사정으로 결석 또는 지각을 하게 돼서 수업을 듣지 못하는 일이 간혹 생길 수도 있으실 텐데요. 이런 경우를 위해 온라인으로 전체 강의의 20%에 해당하는 시간에 복습 강의를 제공해 드립니다. 또 내가 들었던 수업을 촬영한 온라인 강의는 당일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이해가 어려웠던 부분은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복습이 가능합니다. 제공되는 온라인 강의는 별도로 제공되는 시간 안에서 과목에 상관없이 반복적으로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나무경영 아카데미는 여러분의 작은 불편이나 궁금증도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수강생 여러분들과의 빠른 소통을 위해 모든 종합반에 모바일 커뮤니티를 개설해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모바일 커뮤니티에서는 모든 과목 선생님, 담임 조교, 종합반 매니저도 가입을 해서 수강생 여러분들의 질문이나 건의사항을 빠르게 응대하고 개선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또한 담임 조교들은 과목별 학습 방법과 수험 생활에 도움이 되는 팁 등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학습 일정 변경이나 중요한 공지사항을 바로바로 공지하고 있어서 별도의 PC 없이도 변경 내용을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강생 여러분들끼리도 유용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활용도 높은 공간입니다.